스튜디오 측은 촬영을 시작하기 전에 이 영화가 어느 정도의 인기를 얻을지, 어느 정도의 수익을 올릴지 자세히 조사하게 됩니다. 따라서 영화에는 다양한 사람들의 염원이 담겨져 있고 원작이 없는 영화에 비해 이미 베스트셀러가 된 작품을 영화화했을 때는 그만큼 기대치도 더 높아지죠. 그렇지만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던 영화가 엄청난 흥행을 하며 영화계에 충격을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Topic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예상하셨다시피 오늘은 기대 이상으로 대히트한 영화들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메리칸 스나이퍼. 미리 말씀드리지만 아메리칸 스나이퍼는 원래 히트할 것이라는 기대하에 제작되었고 주연은 브래들리 쿠퍼, 영화 감독은 클린트 이스트우드가 맡았습니다. 하지만 이라크 전쟁을 그린 영화가 설마 하니 흥행 수입 5억 달러를 돌파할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죠. 헐리우드의 애널리스트들은 모두 아프가니스탄이나 이라크를 소재로 한 영화는 크게 흥행하지 못한다고 생각하고 있었으며 아카데미상을 몇 개 가져간 허트 로커조차 흥행 수입은 그다지 높지 않았습니다. 아메리칸 스나이퍼를 이번 랭킹에 넣은 것은 그 때문인데요. 믿기 어려울 정도의 흥행 수입을 거둬들였을 뿐만 아니라 아메리칸 스나이퍼는 모든 난관을 완전히 부숴버렸습니다. 참고로 클린트 이스트우드가 만든 각본은 원작의 스토리에 비해 질이 떨어진다고 지적한 평론가들도 많았다고 하는데요. 관객의 반응이 좋았으니 더 이상 할 말은 없겠죠. LEGO 무비. 유명한 완구 회사가 장편 애니메이션 영화를 만들겠다고 나섰을 때 황당해했던 평론가들도 적지 않았을 겁니다. 그들은 영화가 단순히 장난감 LEGO의 매출을 올리기 위한 수단이며 시시한 내용이 될 것이라는 의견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영화는 대히트를 쳤고 배트맨과 비트루비우스와 함께 선택받은 사람이 도시를 파멸의 위기에서 구해낸다는 내용은 어른도 아이도 모두 즐기기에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또 영화의 스토리는 현실 세계와 이어진 독특한 시나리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최종 흥행 수입은 4억 5천만 달러를 돌파하며 속편도 이미 나온 상태입니다. 이 정도까지 히트를 칠 거라고 그 누가 예상할 수 있었을까요?
슬럼독 밀리어네어. 슬럼독 밀리어네어는 한 인도의 소년이 퀴즈 밀리어네어라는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특별할 것 없는 영화인데요. 아카데미상을 8개나 받으며 흥행 수입 3억 7,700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대성공을 거뒀지만 영화 감독이었던 대니 보일조차 자신의 작품 중에서도 손에 꼽을 정도로 큰 히트를 칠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 영화의 제작에는 1,500만 달러가 소요되었는데요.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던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주연 역할에 무명의 인도 배우들을 기용했기 때문입니다. 실패할 거라고 생각했던 것도 무리는 아닌데요. 당초 슬럼독 밀리어네어는 겨우 두세 곳에서 상영하는 것 정도가 보일 감독이 가진 기대의 한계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의 상식을 뒤엎고 훌륭하게 대박을 쳐냈습니다. 그 정도의 가치는 없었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았지만 정말로 잘못 만든 영화였다면 그렇게 히트를 칠 수도 없었겠죠? 늑대와 춤을. 이 영화는 실패하기 좋은 요소들을 다양하게 갖추고 있었습니다. 우선 상영 시간이 236분으로 그 정도로 오랜 시간을 영화관에 앉아있을 수도 없을 뿐더러 이야기의 진행 속도도 늦고 주제도 독특했죠. 미국인과 인디언의 관계를 그린 우울한 스토리로 이것이 장장 4시간이나 이어지니 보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었을까요? 영화 감독을 맡은 사람은 케빈 코스트너로 당시 감독 경험이 전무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모두의 예측을 뒤엎고 이 영화는 아카데미상을 7개나 휩쓸며 흥행 수입은 4억 2천만 달러를 돌파했고 케빈 코스트너는 순식간에 미국 영화계의 기대를 한몸에 받는 그러한 감독이 되었습니다. 안타깝게도 그 후 점차 신용을 잃어갔지만 여기에서는 자세히 언급하지 않을게요. 이후 이 영화는 오랜 시간 동안 걸작으로 손꼽히고 있는데요. 요즘은 앞서 말한 것처럼 너무 긴 상영 시간 등을 이유로 접하기 어려운 부분도 많습니다. 패션 오브 크라이스트. 패션 오브 크라이스트는 성경을 소재로 한 영화로 왜 대히트를 쳤는지는 헐리우드 애널리스트들에게도 아직 수수께끼로 남아있답니다. 멜 깁슨 감독은 관객들이 작품을 봐줬으면 하는 마음이 아예 없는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잔혹한 고문 장면을 자주 사용했고 배우들의 대사는 모두 사어로 되어 있었습니다. 관객들이 겁먹고 안 보겠지 라고 생각했을까요? 결과는 그 반대였습니다. 전 세계의 가톨릭 교도들이 모두 보러 갔으니 말이죠. 흥행 수입은 6억 달러를 기록했답니다.
캐리비안의 해적, 블랙펄의 저주. 전설적인 대히트의 시초를 열었던 캐리비안의 해적. 그 첫 번째 영화가 나왔을 때는 모두가 해적 따위는 거들떠보지도 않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1995년에 컷스로트 아일랜드가 흥행에 참패한 이후로 대형 영화 스튜디오는 바다에 관한 작품에서 완전히 손을 놓고 있었기 때문이죠. 또 캐리비안의 해적 블랙펄의 저주에서 나온 이야기는 디즈니랜드의 어트랙션을 바탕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실패할 가능성을 충분히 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디즈니 스튜디오에서 상당한 예산을 투입하여 공을 들인 결과 영화는 대성공을 맞이하게 됩니다. 1편의 인기에 이어 4편의 속편이 제작되었는데요. 관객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던 잭 스패로우라는 영웅을 만들어낸 것도 영화 캐리비안의 해적의 큰 공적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터미네이터. 터미네이터 촬영 당시 제임스 카메론은 아직 무명이었고 실적이라고는 공포영화 피라냐 2 정도가 전부였습니다. 그런 그가 생각해낸 아이디어가 바로 여자를 없애기 위해 미래에서 로봇을 보낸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카메론 감독을 제외한 대부분의 사람들이 터미네이터의 각본을 이상하게 여겼지만 결국 600만 달러라는 저예산을 잡고 촬영이 시작되었죠. 예산이 부족했기 때문에 영화 촬영에는 CG도 없고 꾸밈도 적었지만 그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답니다. 지금은 이미 훌륭한 작품으로 인정받고 있으며 처음 두 작품으로 전 세계의 팬을 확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감독은 터미네이터를 계기로 많은 주목을 받았고요. 이후 에일리언 2를 통해 감독으로서의 확고한 입지를 굳히게 됩니다. 참고로 타이타닉도 예산을 대량으로 쏟아부은 데다 상영 시간이 너무 길다는 이유로 실패할 거라는 예상이 많았는데요. 이 역시도 훌륭하게 기대를 저버렸네요. 펄프 픽션. 이번 사례 중에 가장 엄청난 것은 우는 아이도 그치게 한다는 그 위대한 쿠엔틴 타란티노 감독입니다. 펄프 픽션 촬영에는 단 800만 달러밖에 쓰이지 않았으며 각본은 방송 금지 용어나 유혈, 블랙 코미디가 넘쳐나는 상당히 독특한 형태였죠. 관객을 모을 마음이 전혀 없었던 건가 라는 생각마저 들지만 현재 이 영화는 많은 광팬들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칸 국제영화제에서는 황금 종려상을 수상하고 이후 아카데미상도 전부 휩쓸어가는 것이 아닌가 하는 말이 많았는데요. 정작 타란티노 감독 본인은 각본상만으로 만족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펄프 픽션이 해낸 것들 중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영화 감독으로서의 신용을 손에 넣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수지의 개들이 히트를 한 것도 타란티노 감독이 걸작을 만들어 왔기 때문이지 결코 우연은 아니라는 것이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물론 헐리우드에는 의외로 히트한 영화가 수없이 많습니다. 오늘 예로 들어드린 영화는 그저 일부에 불과할 뿐이죠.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영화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